이곳은요, 그 제주도 구좌 행원리 행원포구예요. 여기가. 어, 여기 뭐 이 풍력발전기가 많이 돌아가가지고 분위기가 색달라. <laughs> 어, 포구에 아주 한적한 마을이고, 또 올레길에 스탬프 찍는 데가 있고요. 요게 지금 이제 자전거 길이에요. 자전거 타고 가다가 어, 비석이 하나, 예, 비석이라 안내 표지가 있어가지고 잠깐 뭔가 내려서 읽어봤는데, 이 광해군이 <laughs> 강화도 교동 들어갔었잖아요. 그러다가 천육백삼십칠 년에 유배소를 제주로 옮기려다가 여기 온 거야. 그래서 사중 뭐 별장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어등포에서 여기서 일 박하고 처음 이제 온 거라는 거죠. 이야, 여기 또 그래도 옛날 왕이니까 여기 또 목사가 마중 나왔대요. 마중 나와가지고 임금이 덕을 쌓지 않으면 주정 적국이란 사기의 글 아시죠? 라고 어, 간죽, 간죽된 건가? <laughs> 어, 엉, 울었대요. 이야, 만경루 서쪽에서 죽어가지고요. 천육백사십일 년 칠월 일일 날 육십칠 세. 와, 여기 들어와서 사 년 만에, 어, 이제 갔네. 이 광해군은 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거 이분 진짜 인주, 인조, 인조가 더 대단한 이, 이 나쁜 놈이라서 그렇지, 광해군은 나름 열심히 잘했고, 또 광해는 나중에 어, 폐위되고 난 다음에도 자기가 다시 돌아올 줄 알았어. 자기 뭐 좀 잘하면 돌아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끝까지 그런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아, 여기, 여기도 그런 말도 써있네요. 광해군은 연산군과 달리 성실하고 과당성 있게 정사를 펼쳤으나 당쟁 와중에 희생된, 희생된 임금으로 평가받고 있, 받고 있다. <laughs> 아, 인조, 진짜 인조. 아, 인조 이야기는 제가 따로 해놓은 게 있으니까 찾아봐 주세요. 광해 이야기는 제가 광해군 묘소에 가서 자세하게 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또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 그 지나다가도 이렇게 한, 가끔씩 이렇게 보면은, 아, 이게 이런 장소구나라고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냥, 그냥, 야, 이거 언제야? 천사백 년 전, 딱 사백 년 전이네. 사백 년 전에 광해군이 왔어요. 참, 대단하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